오늘은 여러분이 피부 재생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리쥬란 힐러와 집에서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홈 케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시술을 받지 않고도 피부를 젊고 탄력 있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정보들을 재미있고 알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리쥬란 힐러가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시술은 피부 속 깊이 들어가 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시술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는 자연스럽게 탄력을 잃고 주름이 생기게 되는데요. 리쥬란 힐러는 피부 속에서 콜라겐 생성을 도와 탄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주름을 줄여주는 효과까지 있어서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더 생기 있고 건강해 보이게 만들어주죠. 그러면 리쥬란 힐러가 꼭 필요한가? 집에서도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피부과에 가지 않고도 효과적인 방법들을 소개할 텐데요. 그 전에 리쥬란 힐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 리쥬란 힐러는 피부에 주입되어 피부 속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새로운 세포가 자라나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우리가 손에 상처가 났을 때 피부가 알아서 회복되듯이 말이죠. 그럼 집에서 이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여러 화장품들 중에서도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병풀 추출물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은 상처가 난 피부를 진정시키고 회복을 촉진해줍니다. 피부가 손상됐거나 자극을 받았을 때 특히 효과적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상처가 나거나 피부가 자극받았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에 이 성분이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또 하나 꼭 알아두셔야 할 성분은 히알루론산입니다. 이 성분은 피부의 수분을 끌어당기고 유지해줍니다. 피부가 건조할 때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는 보습제를 바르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주름이 덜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도 피부가 당기고 건조한 느낌이 들 때 보습제를 발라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바로 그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성분이 히알루론산입니다. 그리고 수분이 피부에 충분하면 피부가 더 탄력 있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성분을 어떻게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병풀 추출물이 들어간 제품을 먼저 바르세요. 예로 흔히 집에 있는 마땡땡땡으로 대체하셔도 무방하세요. 이게 피부를 진정시키고 손상된 부위를 빨리 회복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런 다음 히알루론산이 포함된 보습제가 더욱 좋겠지만 일회용 눈물약으로 대체하여 수분을 채워주셔도 되세요. 이렇게 하면 피부가 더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일회용 안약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세럼을 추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펩타이드라는 성분이 들어간 세럼을 바르면 피부 속에서 콜라겐 생성을 도와줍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펩타이드 세럼을 꾸준히 바르면 피부가 더 탄력 있게 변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주름이 신경 쓰이신다면 펩타이드가 꼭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또 다른 추천 성분으로는 비타민C가 있어요. 비타민C는 피부를 밝고 투명하게 해주는 미백 효과가 탁월하죠. 게다가 항산화 효과도 있어서 피부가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C 세럼을 바르면 피부톤이 고르게 정리되면서 피부가 더 맑아지고 건강해집니다. 이제 간단하게 요약해 볼게요. 병풀 추출물로 피부를 진정시키고 펩타이드 세럼으로 피부 속 탄력을 높이고 히알루론산 보습제로 수분을 공급하는 것, 이 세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리쥬란 힐러처럼 피부 재생과 탄력 회복을 집에서도 비슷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당장 피부가 완전히 변하는 마법 같은 변화는 없겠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피부가 점차 건강해지고 탄력을 되찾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꾸준한 관리입니다. 시술을 받지 않아도 매일 조금씩 피부에 좋은 성분을 공급해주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피부가 스스로 회복되는 힘을 얻게 됩니다. 피부 관리의 핵심은 매일 꾸준히 하는 작은 습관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결론적으로 리쥬란 힐러 시술을 받지 않고도 집에서 적절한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면 비슷한 피부 재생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피부 관리에 너무 부담을 느끼지 마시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홈케어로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람은 끄시고 편하실 때 놀러오세요.